안녕하세요. 한빛교회 성도 여러분. 매서운 겨울추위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다들 건강하신가요? 오늘은 2022년 들어 첫 주일 예배를 드리는 날입니다. 창세기 37장 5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꿈꾸는 자가 됩시다 라는 제목으로 묵상하며 은혜 누리기를 원합니다. 제 성경으로 구약성경 57쪽입니다. 5절 말씀부터 읽겠습니다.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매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내 어머니와 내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네게 절하겠느냐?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한 어린아이가 밤하늘을 유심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의 아버지가 아들에게 무엇을 보니? 하고 물었습니다. 예, 별을 보고 있어요. 아니, 별을 왜 그렇게 바라보는 거니? 예, 아빠, 저는 언젠가는 반드시 저 별나라로 가서 땅을 밟고 싶어요. 아빠는 깜짝 놀라면서 다음과 같이 말해 주었습니다. 그래, 좋은 꿈을 가졌구나. 너희 시대는 반드시 그럴 날이 와서 너의 꿈대로 달을 밟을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30여 년 후 그 아이는 자신의 꿈대로 아폴로 15호를 타고 달나라에 다녀왔습니다. 미국의 우주인 제임스 어윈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은 계시적인 꿈을 꾸고 또 꿈 해몽도 잘 하기로 유명한 야곱의 아들 요셉의 이야기인데, 이 요셉에 대하여 19절에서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라고 그의 형들이 말합니다. 요셉은 하나님이 꾸게 하신 꿈을 꾸고는 그 꿈을 가슴에 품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 꿈을 이루어가면서 자신은 물론 가족과 민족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2022년에 우리 모두가 요셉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꾸고 그 꿈을 이루어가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꿈을 꾸었습니다. 그러면 요셉이 어떤 꿈을 꾸었습니까? 두 번의 꿈을 꾸었는데 첫 번째 꿈에 관하여 7절에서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라고 합니다. 첫 번째 꿈의 내용은 추수 때에 요셉과 형들이 곡식단을 묶고 있었는데 요셉이 묶은 곡식단은 일어서고 형들이 묶은 곡식단은 요셉이 묶은 단을 둘러서서 절을 하더라는 겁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겠습니까? 현재 서열을 따지자면 혈육적으로 형들이 위지만 장차는 자기가 가장 윗사람이 되고 형들은 자기를 섬겨 절을 하게 될 것이라는 말이지요. 이 이야기를 들은 형들의 기분은 어떠했습니까? 형들의 반응을 8절에서 보여줍니다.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겠느냐라며 꿈의 내용과 요셉의 말 때문에 형들이 요셉을 더욱 미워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꿈은 9절에 나타납니다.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두 번째 꿈의 내용은 첫 번째 꿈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요셉이 해와 달과 11별로부터 절을 받는 꿈입니다. 해와 달은 아버지와 어머니를 뜻하고 11별은 11명의 형제들을 의미합니다.
첫 번째 꿈에 대해 이야기했을 때는 형들이 분노하고 미워했는데 두 번째 꿈 이야기를 듣고는 아버지 야곱도 반응합니다. 10절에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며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내 어머니와 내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내게 절하겠느냐라고 합니다. 부모와 형제들 모두가 자신에게 절했다고 하자 요셉을 편애하던 아버지 야곱조차 아들을 꾸짖습니다. 그런데 요셉이 꾼 이 꿈들은 우리가 일상에서 꾸는 꿈과는 다른 하나님이 뜻이나 계획을 나타내시는 한 방법입니다. 그 시대는 성경이 없었고 계시가 진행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직접 찾아오시기도 했고 때로는 꿈으로 환상으로 백성에게 보여주시기도 했고 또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으로 들려주시기도 했습니다. 요셉은 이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꿈을 가슴에 깊게 새기고 어려운 중에서도 견디며 그 꿈을 이루어 갑니다. 성도 여러분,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참 인상적인 말이 아닙니까? 사실 형들이 요셉을 꿈꾸는 자라고 부르는 것은 칭찬이 아니라 미워하고 조롱하는 말입니다. 그러나 이 말은 바로 요셉을 한마디로 특징 짓는 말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한빛교회 성도 여러분, 2022년에 하나님께서 꾸게 하시는 꿈을 꾸고 어떤 환경에서라도 그 꿈을 이루어가며 그 결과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꿈을 이해하고 격려해야 합니다. 꿈꾸는 자를 조롱하고 훼방해서는 안 됩니다. 형제들이 요셉을 미워한 이유는 여러 가지입니다. 창세기 37장 2절에서는 그의 아버지의 아내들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고 합니다. 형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고자질해서 형들에게 미움을 받았습니다. 또 4절에서는 그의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아버지의 편애 때문에 더욱 미움을 받습니다. 그러나 결정적으로는 꿈 이야기를 듣고 형제들이 요셉을 더욱 미워합니다. 8절에서 그의 형들이 그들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죽이기를 꾀합니다. 그리고 조롱하며 악을 행합니다. 19절과 20절에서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한마디로 우리가 그를 죽여도 그 꿈이 이루어지나 보자고 합니다. 이것은 요셉에게 악을 행한 것일 뿐만 아니라 그 꿈을 꾸게 하신 하나님을 대적하는 죄입니다. 맏형 르우벤이 그의 생명은 해치지 말자고 말리는데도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매 그의 형들이 요셉의 옷 곧 그가 입은 채색 옷을 벗기고 그를 잡아 구덩이에 던지니 그 구덩이는 빈 것이라 그 속에 물이 없었더라고 23절과 24절에서 말씀합니다. 성도 여러분, 성도들이 말하는 꿈이 이해되지 않더라도 그 꿈을 조롱하거나 훼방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이해하고 격려할 수 있어야 합니다. 11절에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고 합니다. 야곱은 꿈을 통해 하나님을 만난 체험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고 사람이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이라도 하나님은 하실 수 있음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요셉이 두 번째 꿈을 꾸고 이야기할 때 야곱은 그 자리에서 꾸짖기는 했어도 그 말을 마음에 간직했습니다. 뭔가 안다는 의미가 아닐까요? 야곱이 어떤 사람입니까? 그는 베델에서 하나님을 꿈으로 만났던 인물입니다. 창세기 28장 12절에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13절에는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런 비전을 주셨습니다. 창세기 15장 13절과 14절에 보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또 16절에는 네 자손은 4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꿈을 이루어 가시기 위해 이번에는 요셉을 통하여 꿈을 꾸게 하시고 그 일을 이루어 가고 계십니다. 요셉도 아브라함과 같은 비전을 품고 있었습니다. 창세기 50장 25절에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자신은 애굽 땅에서 죽지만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때에 뼈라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가나안에 묻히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한빛교회 성도 여러분, 성도는 하나님 안에서 꿈을 꾸고 그 꿈을 이해하고 서로 격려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름다운 계획을 함께 이루어가는 동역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의 꿈을 조롱하고 방해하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고 격려하며 함께 이루어 나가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꿈을 이루게 하십니다. 거룩한 꿈을 꾸는 사람에게 때로는 고난도 있습니다. 28절에 그때에 미디안 사람 상인들이 지나가고 있는지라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올리고 은 20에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매 그 상인들이 요셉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그리고 36절에는 그 미디안 사람들은 그를 애굽에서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보디발에게 팔았더라고 말씀합니다. 요셉은 꿈 때문에 형제들로부터 미움을 받아 구덩이에 던져지고 미디안 상인들에게 팔렸으며 애굽의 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팔려갑니다.
또 주인의 아내의 유혹에 하나님 앞에서 간음죄를 범하지 않으려고 거절하고 피하다가 오히려 모함을 받고 왕의 죄수를 가두는 옥에 갇힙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형통하게 됩니다. 창세기 39장 2절에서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보디발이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는 것을 보고는 그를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위하여 보디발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쳤습니다. 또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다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며 간수장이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제반 사무를 요셉이 처리하고라고 21절과 22절에서 말씀합니다. 후에 애굽의 바로가 꿈을 꾸고는 해석할 수 있는 자가 없어 번민할 때에 요셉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해석하고 해결 방안까지 제시합니다. 바로는 그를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를 애굽 온 땅의 총리로 세웁니다. 요셉은 바로의 꿈을 통해 계시된 7해 풍년 동안 곡식을 비축하고 저장하여 7해 흉년이 닥쳤을 때 애굽과 주변 지역의 사람들까지 기근에서 구합니다. 또 가나안 땅에서 양식을 사러 온 형제들도 만납니다. 창세기 42장 6절에서는 때에 요셉이 나라의 총리로서 그 땅 모든 백성에게 곡식을 팔더니 요셉의 형들이 와서 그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매라고 말씀하여 요셉의 꿈이 이루어졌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창세기 50장 20절에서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라고 신앙을 고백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사랑하는 한빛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꿈을 꾸는 자들에게 고난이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형통하게 하심으로 그 꿈을 이루게 하십니다.
원하옵기는 2022년 새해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꾸며 비전을 품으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이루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2022년 새해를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대면 비대면으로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원하옵기는 이 시간 저희들이 드리는 예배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고 예배하는 한 사람 한 사람 만나 주시사 필요한 믿음과 은혜를 풍성하게 내려주시옵소서. 저희들이 2022년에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꿈을, 비전을 가슴에 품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어떠한 환경에서도 견디며 이루어 나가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그 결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귀한 성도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성도들의 가정과 가족들에게도 큰 믿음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들 중에 연약한 성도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고쳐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귀한 예물을 정성껏 올려드립니다. 2022년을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인하여 감사의 예물 드린 손길도 있습니다. 하나님, 2022년에는 하나님께 감사드릴 일들이 더욱 풍성하게 일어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께 입은 은혜를 감사할 줄 아는 믿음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예물 준비하여 드리는 귀한 손길들 기억하시고 늘 함께 하시며 크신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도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충만 역사 위로 교통하심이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귀한 성도들과 저들의 가정과 가족들과 838대대 장병들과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